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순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이고요. 자, 여러분들 그 하나마이크론 보유하신 분들, 아우 나 다른 반도체 종목 다 가는 건데 대체 하나마이크론은 대체 왜 이런 겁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하나마이크론 꽉 붙잡고 있어야 될 타이밍이다. 제가 정확하게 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로 보시는 순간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게 하나마이크론 주가가 자꾸 빠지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는 여기 4월 4일에 세력들이 입성을 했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 이게 장대 한번 나왔거든요. 그 거래량 터트리면서 들어왔는데 지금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봉이 아니다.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4월 4일에 여러분들 좀 이때 분봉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4월 4일에 이때 좀 역대급으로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들어왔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4월 4일에요. 60분봉, 아니 5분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5분봉으로 보시면요. 이때 어떻게 됐냐. 자, 지금 보시면은 개장을 하자마자 완전 세력들이 주가 쫙 올려놨거든요. 이거는 이게 개인 물량이 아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정확하게 이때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이후의 흐름을 봤을 때 이때 보시면은 이제 세력들이 들어온 다음에 지금 현재 그 빠져나가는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이제 보유를 막 7, 8개월 하셨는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은 진짜 이거는 개미털기에 당하는 것밖에 안 된다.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분봉상 좀 60분봉으로 좀 길게 체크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때 좀 슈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4월 4일에 정확하게 좀 슈팅이 나왔어요. 이제 크게 상승을 했는데 그 이후의 흐름을 봤을 때 거래량이 없어요. 완전히 쥐죽었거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거래량이 없이 그냥 이렇게 줄줄 흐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이제 개인 물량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지루할지라도 지금 현재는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때도 좀 세력들이 이제 들어왔거든요. 거래량 보이시죠? 그쵸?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전부 다 매수의 거래량입니다. 이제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장대 양봉의 중심선 여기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박스가 몇 개월이냐면은 8개월 정도 이제 9개월 넘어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박스를 왜 만드는 거냐면은 에너지를 이제 응축을 하는 건 에너지를 모으다가 이제 그냥 대폭발을 시키려고 한다. 좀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박스권 이제 길게 잡으면은 대폭등을 하거나 이제 대하락을 하거나 이제 둘 중 하나인데, 지금 현재 그 매수의 거래량이 지금 상당히 이제 세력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위쪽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꽉 잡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도 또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거 쌍봉 아니에요? 이거 좀 불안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거든요. 이거 쌍봉 찍었다. 좀 불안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자, 지금 쌍봉이 아니라 이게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인데 지금 쌍봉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자, 여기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쌍봉이 아니라 박스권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박스권 안에서의 그 주가 등락은 그 여러분들이 신경을 쓸 게 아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터졌던 데를 잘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때 그 거래량이 상당히 붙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제 장대 양봉 나왔거든요. 장대 양봉의 중심을 정말 정확하게 지켜주고 이제 박스를 쳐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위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이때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빠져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위쪽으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지루하다, 진짜 이거 어떡해요, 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 옥순이가 그 매도 그 목표가 제가 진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010-8346-2138 숫자 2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너무 지루해서 진짜 죽어버릴 것 같다, 진짜 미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옥순이한테 연락을 꼭 주세요. 자, 010-8346-2138이고요. 숫자 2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문자 딱 하나 보내드릴 건데 무료 강의방으로 좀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구독자가 여러분들 10,400명인데 왜 그렇게 많냐면은 그 무료 추천주를 드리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4월 23일에 대원전선 추천드렸고요. 4월 26일에 타점을 또 잡아드렸거든요. 시초가에 정말 정확하게 대원전선 말씀을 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대원전선 진짜 대박 났거든요. 자, 보시면은 4월 23일, 그러니까 이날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또 시초가 추천드렸기 때문에 두 번이나 타점 잡아드려가지고 이날 상한가 갔습니다. 바로 그날 상한가 갔고요. 상한가 간 다음에 또 지금까지 계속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정말 며칠 만에 어떻게 됐습니까? 100%의 수익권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종목을 무료로 드렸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가 여러분들 어쩌다 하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 매일같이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실리콘투라는 종목 4월 29일에도 추천드렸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뭐냐면은 갈 것 같은 종목들은 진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려가지고 놓치시는 분들 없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5월 2일에 이 진짜 황금주를 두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장도 시작하기 전에 일부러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정확히 8시 57분에 잡아드렸고요. 지금 이 종목 진짜 대박 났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때 추천드리고 이날 추천드렸는데 완전히 거래량이 없을 때 추천을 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종목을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두 번이나 갔기 때문에 70%의 수익이 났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숫자 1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마이크론 지금 이제 박스권이니까 이거 너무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잠깐 이제 그 보유하시고요. 나머지 종목으로 좀 수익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하나마이크론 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러니까 하나마이크론은 지금 주가가 조금 이상한 게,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가 진짜 말 그대로 다 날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종목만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이번 연도에 게다가 이제 오른 게 아니라 빠지고 있거든요. 마이너스 9%, 이게 지금 연봉이에요. 연봉인데 마이너스가 9%가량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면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단은 그 관련한 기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이 하나마이크론이 하고 있는 사업을 보시면은 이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의 패키징 관련해가지고 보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D램이나 낸드, 그래서 패키징을 해가지고 삼전이랑 SK하이닉스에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하나마이크론이 SK하이닉스 전용 라인까지 지금 구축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베트남 2공장에서 이제 SK하이닉스 전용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정말 매출이 크게 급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하나마이크론이 이제 삼성전자랑 많이 엮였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는데 사실상 SK하이닉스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SK하이닉스양 매출 비중이 그 전용 라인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급증을 해가지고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곳이 원래 삼전이었는데 작년에 역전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잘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SK하이닉스가 뭐라 그랬냐면은 내년까지 HBM 전부 다 그냥 솔드 아웃 됐다고 했거든요. 자, 그래서 연평균 60% 성장의 전망이다. 그래서 올해도 이미 솔드 아웃인데 내년에도 다 솔드 아웃 됐다고 이미 그냥 선포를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SK하이닉스 완전 공장 짓고 있거든요. 자, 청주에다가 지금 20조고요. 용인 클러스터에다가 120조에다가 지금 미국에다가 또 5조 들여가지고 HBM 공장을 짓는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HBM이 D램을 이렇게 수직으로 적층을 해서 지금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하나마이크론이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D램 패키징이에요.
자, 근데 HBM에 지금 막 D램이 막 10개씩, 막 12개씩, 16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D램 패키징도 당연히 매출은 껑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의 매출이 진짜 급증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HBM 수요가 진짜 폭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HBM 가격까지 올라간다라고 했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D램 패키징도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수익성까지 완전히 껑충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종목 중에 지금 하나마이크론만 지금 이렇게 둔하게 좀 올라가고 있는데 심지어 이제 떨어졌거든요. 자, 근데 일단 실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하나마이크론 실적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보시면은 하나마이크론이 전년도에 9,600억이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반토막이 났냐면은 베트남에 그 공장을 지었거든요. 그래서 SK하이닉스발 그 라인을 지금 구축을 해야 돼가지고 비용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제 반토막이 났어요. 그런데 반토막이 난 거를 이번 연도에 곱하기 3배로 지금 급증을 시켜놓은 거거든요. 영업이익이 3배로 뛰고 내후년에는 3,700억이 나옵니다. 야, 그러면은 전년 대비해가지고서는 진짜 6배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매출이 진짜 2026년에는 2조가 넘어가요. 그런데 지금 하나마이크론이요, 시총이 얼마냐면은 1조 3천억입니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연매출보다 지금 실적이 더 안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연매출보다 시총이 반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의 이러한 실적 부분이 반영이 안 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의 주가는 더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제 너무 지루하다, 이거 언제 끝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자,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좀 이제 껑충했거든요. 그래서 10,000원에서 이제 30,000원대까지 이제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곱하기 3배가 그 작년에 됐었는데, 지금 현재 사실상 요 30,000원대에서 좀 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주가가 잠깐 이제 거래량 없이 좀 쉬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좀 이렇게 박스를 치고 있거든요. 박스를 치고 있지만 지금 벌써 한 8개월 정도 됐는데, 박스를 치고서 이렇게 좀 세력들이 이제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정말 폭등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목표가 진짜 궁금합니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 옥순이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010-8346-2138로 숫자 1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 실력으로 승부를 하기 때문에 영업전화를 안 드려요. 영업전화 절대 안 하니까는 안심하시고 좀 편하게 말씀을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문자로 숫자 2만 적으셔가지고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하루 만에 또 100명이 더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렉 걸려가지고 이제 리뉴얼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옥순이한테 좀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기회다 이렇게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 그런 거냐면은 이제 고용시장이 둔화가 돼가지고 다우지수가 이제 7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다 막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미장도 지금 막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지금 실업수당이 청구가 작년 8월 이후 최대다. 고용시장의 둔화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실업자가 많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실업자가 지금 많아진다라는 게 뭡니까? 이제 경기가 좀 둔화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업자도 많아지고 지금 월급이 안 올라가요. 그 임금 상승이 지금 둔화가 됐기 때문에 경기가 지금 둔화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연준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연준이 경기를 살리려고 하겠죠. 그런데 지금 기준금리가 5.5%여가지고 너무 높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돈이 은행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장으로 이제 돈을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경기가 활성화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이제 인하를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금리 인하를 막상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이제 한 번 할 것 같은데 금리 인하를 막상 하게 되면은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금리 인하를 했다라는 거를 전부 다 알게 되기 때문에 정말 소문난 잔치가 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그때는 여러분들 한 발짝 늦는 거고요. 지금 이제 기대감이 폭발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저 옥순이가 진짜 이제 좀 틀린 적이 없는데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4월 달에 시장이 엄청 안 좋았죠. 자, 지금 보시면은 4월 달에 이렇게 지수가 계속 이렇게 내리하락을 했거든요. 자, 게다가 이제 막 전쟁까지 나가지고 이스라엘이랑 이란 전쟁까지 나가지고 마이너스 3%가량 하락을 했었는데 저 옥순이가 요 아래 꼬리에서 정확하게 기회를 보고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스피 차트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요 차트에 이제 저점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보면은 이제 추세선을 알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이랑 저점을 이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추세선이 하나가 나왔는데 요 코스피가 그 장 막판에 금요일 장 막판에 좀 흐름이 좋았던 게 이렇게 아래 꼬리를 쭉 달아주면서 이제 추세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가 추세선을 잘 지켜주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시장이 깨졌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 추세선을 지켜줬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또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하락을 할 때 항상 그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 저가 매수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로 숫자 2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코스닥도 같이 보도록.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저 옥순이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 수직 낙하했을 때 진짜 지금 이제 아래 꼬리에서 이제 기회를 보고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제가 바로 이때 말씀을 드려가지고 시장 지수가 정말 바로 올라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옥순이 믿고 좀 따라오실 분들은 저 옥순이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자, 요 번호로 지금 숫자 이 문자 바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때 여러분들이 정말 아무 종목이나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요, 진짜 시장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10%는 그냥 수익이 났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시장이 이렇게 정확히 저점을 올려가고 있는 상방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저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번호로 숫자 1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좀 하나마이크론 좀 폭등 좀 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순이마이크론 댓글로 좀 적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